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소변은 오장육부의 상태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히 노인분들의 건강을 체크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소변에 대해서 물어보아야 합니다. 오장육부의 기능이 떨어지면 소변 빈사, 절박뇨, 요실금 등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한편 소변의 이상은 뇌의 퇴행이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뇌까지 도달해야 하는 진액이 밑으로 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인분들이 겪는 요실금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고, 요실금 치료 과정에서 치매 증상이 좋아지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화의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로 소변 이상을 꼽을 수 있습니다. 소변량이 적어지면서 소변을 보고 나서도 시원치 않아서 자주 화장실에 가고, 옷을 입은 후에도 조금씩 속옷에 실금을 하게 되는 증상입니다. 어떨 때는 화장실에 갈 때까지 참지 못하고 실례를 하기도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소변이 시원치 않으면서 속옷에 실금하는 이유를 양기가 부족해서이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양기는 우리 몸속의 진액을 순환시키는 힘인데, 방광의 진액이 모이게 되면 양기가 진액을 기화시켜 필요한 곳에서 사용하게 하고 남은 찌꺼기는 소변으로 내보냅니다. 양기가 부족하면 진액을 기화시키는 기능이 떨어져서 우리 몸에서 꼭 써야 할 진액이 소변으로 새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액이 새게 되면 우리 몸에서 진액을 저장하는 가장 큰 창고인 뼛속의 골수까지 마르게 됩니다. 특히 가장 큰 뼈인 다리뼈와 정강이 뼛속이 비면서 하체의 힘이 없어져서 걷는 것이 불안정해집니다. 아울러 허리와 다리도 더 아파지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다리에 힘이 없어서 걷는 보폭이 좁아지면서 걸음이 불안정해져서 마치 걸음마를 배운 지 얼마 안 된 아이처럼 아장아장 걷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걸을 때마다 몸이 떨리게 되는데 파킨슨병의 초기 모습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나 배우자 혹은 부모님의 걸음걸이가 좀 달라져 보인다면 소변 문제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되면 보다 더 핵심적인 문제를 걱정해야 합니다. 소변이 불편하고 실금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치매까지 걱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앞서서 양기가 순환이 안 되어 진액이 그대로 새게 되면서 뼛속이 비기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골수가 비게 되면 골수가 모여서 생성되는 뇌수가 말라가게 됩니다. 뇌수가 말라간다는 의미는 현대적으로는 뇌척수액의 용량이 작아지고 뇌도 위축되기 시작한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마치 두부를 보관하기 위해서 물을 채워놓는데 물이 마르면 공기 중에 노출된 두부 역시 마르는 장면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즉 뇌가 쪼그라들고 이로 인해 치매 증상이 진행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양기를 보충하는 치료를 통해 기화작용이 제대로 되면 진액이 새는 것이 멈추고 필요한 곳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실금을 치료하면 뇌수를 회복하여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치료 사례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자분의 연세는 칠십육 세로 여성분입니다. 따님과 함께 내원하셨습니다. 그동안 간간이 소변 실수가 있었는데 두 달 전부터 요실금이 본격적으로 심해져서 성인용 기저귀를 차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요실금이 심해지면서 머리도 떨리고 무엇보다 치매 증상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섬망 증상이 심해지셨다고 합니다. 진료 과정 중에서 같은 말을 반복하시고 정상적인 문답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우선 소변을 정상화하는 것을 목표로 노인의 소변 이상을 치료하는 처방인 각변연수탕을 처방했습니다. 한 달 치료 후에 다시 내원하셨는데 치료 시작 후 이 주 후에 기저귀 없이 지낼 수가 있었고 현재 요실금의 횟수가 하루에 일 회 미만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고무적인 것은 치매 증상이 많이 호전되어 진료를 위한 정상적인 문답이 가능했다는 점입니다. 자녀분들께서 어머님의 인지기능이 많이 좋아지셨고 섬망 증상도 사라졌다고 전달해 주셨습니다. 요실금을 치료했는데 치매 증상까지 좋아졌던 사례로 다시 한번 소변 문제와 뇌기능 간의 밀접한 관계가 증명되었던 사례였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